뭐? 부도? 아니, 멀쩡하던 회사가 왜 갑자기 부도 처리된다는 거야? 그게 기원이 이 자식이 회사 돈을 횡령해서 날랐어. 어음 갚아야 할 돈인데 자비 없이 싹 가지고 튀었어. 말도 안 돼. 그러게 내가 동업 같은 거 하지 말랬더니. 이제 우리 어떡해? 애도 곧 나올 텐데 어떡하냐고. 아, 이 집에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곧 빚쟁이들 들이닥칠 거고. 우선 형한테 얘기해놨어. 거기 가 있어. 형님 댁에? 어, 형은 지금 미국 연수 중이라 형수님 혼자 계시잖아. 형이 다 말해놓는다고 했어. 아, 친정이라도 가까우면. 그러게. 당신 장인 장모님이 호주에 계시니 어쩌니. 만상 몸으로 당장 갈 수도 없고. 우선 형한테 가 있다가 애 낳고 어떻게 해보자. 당신은? 나는 그 자식 찾아봐야지. 당분간 빚쟁이들도 피해 다녀야 하기 때문에 연락 잘 못할지도 몰라. 당신은 아무 걱정 말고 우리 아기만 신경 써. 알았지? 아, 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얼른 짐 챙겨. 당신 형님네 데려다주고 난 그 자식 갈 만한 곳으로 찾아다녀야 해. 얼른 서둘러. 다음 날. 동서, 이리 좀 와봐. 네, 형님. 어젯밤에는 내가 경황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동서 우리 집에서 재웠는데 앞으로 어쩔 거야? 네? 나 어제 이 문제로 우리 남편이랑 크게 싸웠어. 대체 뭘 믿고 동서를 들이라고 하는 건지. 동서 때문에 우리 집까지 빚쟁이들 쫓아오면 어쩌냐고. 죄송해요, 형님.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만삭의 몸으로 당장 갈 데가 없어서 며칠만 부탁드릴게요. 나 아무리 가족이라도 대가 없이 비비는 거 딱 질색이야. 이런 거지근성 혐오한다고. 우리 집안일 해주는 아줌마가 그만뒀는데 동서가 여기 있으면서 집안일 좀 해주면 좋겠어. 집안일이요? 어. 노력 없는 대가가 어디 있어? 우리 집에 하루라도 비비고 있으려면 청소, 빨래, 뭐 이런 거라도 하면서 있어야 하지 않겠어? 음식은 딱히 바빠서 먹을 일이 없어서 따로 안 해도 될 거야.
알겠어요, 형님. 그게 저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동서 믿고 나 출근한다. 아, 산모들 징징거리는 거 들어주러 또 가야 하네. 지겨워, 지겨워. 그럼 집안 청소부터 싹 해놔. 알았지? 일주일 뒤. 당신 잘 있어? 어, 여보, 당신은 어디에 있는 거야? 일주일 동안 연락이 안 돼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그 새끼 찾아다니고 있는데 못 찾겠네. 밥은 잘 먹고 다녀? 나 잘 있으니 걱정 마. 당신은? 당신은 어때? 형수님이 잘해주지? 우리가 어쩌다가... 당신 왜 울어? 형네 집 불편한 거야? 아니, 난 잘 있어. 당신 고생할까 봐. 나는 괜찮으니까 우리 조금만 더 버티자. 우리 호빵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정상으로 돌려놓을게. 그때까지만 참아. 어? 알았어. 미안하다, 정말. 연락이나 간간히 해줘. 나 걱정되니까. 알았지? 어. 일주일 뒤. 동서, 어제 커튼 다 빨았어? 네, 형님. 오늘은 이불 다 걷어서 빨아놓고, 그리고 새 이불로 싹 깔아놔. 알았지? 아, 그리고 저 그릇장에 있는 그릇도 싹 빼서 다시 좀 씻어놓고. 얼마 있다 손님들 올 거거든. 형님, 제가 일을 많이 하면 배가 좀 뭉쳐서요. 오늘 그거 다 하기는 힘들고 천천히 할게요. 동서, 뭐야? 그럼 남의 집에서 삥삥 놀겠다고? 동서가 지금 그럴 때야? 아니, 내가 일한 만큼 돈은 준다고. 돈을 벌어야 애도 낳고 먹고 살 거 아니야. 설마 서방님 곧 올 거라고 믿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아, 갑갑하네, 갑갑해. 앞으로 그 동업자 안 나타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넋놓고 남편만 기다리고 있어. 안 그래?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 돈을. 알겠어요, 형님. 형님, 그런데 집에 쌀이 없던데 장을 좀 보면 안 될까요? 쌀? 나 집에서 거의 밥 안 해 먹어. 따로 장 볼 필요 없어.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나 출근한다. 할 거 다 해놓고. 알았지?
다음 날. 동서, 동서 어딨어? 형님. 지금 여기서 뭐해, 동서? 배가 너무 고파서 빵이 있길래 먹고 있었어요. 뭐? 야, 너 미쳤어? 왜 남의 빵을 물어보지도 않고 먹어? 뭐야, 여기 이 쿠키도 먹은 거야? 제가 며칠 제대로 먹질 못해서 뭐라도 안 먹으면 쓰러질 것 같아서. 야, 그래도 남의 거 먹을 땐 물어봐야지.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야, 이건 여기서 사지도 못해. 죄송해요. 제가 갑자기 나오느라 카드고 현금이고 아무것도 없어서 뭘 못 사 먹었어요. 뭐? 그럼 지금까지 우리 집 음식 네가 다 먹은 거야? 네? 아니에요. 집에 음식이 뭐가 있어요. 저 거의 굶었어요. 거짓말하네. 야, 여기 봐. 냉장고 텅텅 비었네. 이거 여기 있던 거 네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네? 이거 완전 도둑년이네. 어디서 남의 음식을 훔쳐먹고. 돈 없는 것들은 콩밥을 먹어야 정신 차리지. 안 되겠다. 경찰 불러야겠다. 네? 뭐라고요? 형님, 왜 이러세요, 정말. 비켜. 넌 콩밥을 먹어야 정신 차려. 네, 경찰서죠? 네네. 지금 도둑질하는 현행범 잡았어요. 어서 오세요. 네, 네. 형님, 아니 이게 대체 뭐가 그렇게 큰 죄라고 그러세요. 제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요. 제발 말도 안 되는 억지 좀 그만 부리세요. 뭐가 말도 안 되는 억지야? 너 이때까지 먹여주고 재워준 내 돈 내놔. 네? 앞으로 도둑년 소리 듣기 싫으면 돈 다 내놓으라고. 형님, 제발. 저 임신 중이에요. 먹지도 못하고 매일 일만 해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고요. 제발요. 임신이 뭐 유세야? 아우, 임신한 년들 유세 떠는 거 지겨워 죽겠네, 집에서까지. 네가 이런 대접받기 싫으면 돈 내놓으라고. 돈 가지고 오라고.
자, 당신이 좋아하는 돈 여기 있어. 이 정도면 됐니? 있는 것들이 더하다고. 만삭 동서한테 먹을 것도 안 주고 일을 시켜? 뭐야 이거? 이거 진짜 돈이네? 아, 서방님, 무슨 돈이 있어서 이렇게 돈을 뿌려대요? 아니, 이게 얼마야? 1억이다. 됐니? 먹고 떨어져, 이 그지 같은 년아! 아, 서방님, 지금 제 뺨 때린 거예요? 그래, 뺨이 아니라 발로 짓밟아도 성이 안 차는데 오늘은 이 정도만 하는 줄 알아. 보상금 원하면 이 돈 주웠어. 이 돈밖에 모르는 년아. 당신, 가자. 여보, 어떻게 온 거야? 이 돈은 다 뭐고? 가면서 설명해줄게. 이 더러운 집구석에서 빨리 탈출하자. 잠시 뒤. 그렇게 맛있어? 진짜 얼마만에 쌀밥인지 모르겠어. 여기 전 세계 음식 다 있는 호텔 뷔페야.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어. 내가 너무 늦게 왔지. 미안해, 고생시켜서. 정말 일이 잘 해결된 거야? 어, 횡령한 동업자 찾았어. 다행히 돈은 안 건드렸더라고. 그 새끼 깜빵 쳐놓고 돈 찾아 회사 자금 메꿔놓고 그러고 오는 길이야. 그런데 당신이 이런 수모를 당하고 있을 줄은 정말. 그 여자 원래 좀 정없는 사람인 줄은 알았지만 나한테 이 정도로 할 줄은 몰랐어. 나 만삭 몸으로 커튼 빨고 이불 빨고 화장실 청소까지, 집에 먹을 건 하나도 없고 진짜 너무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기 잘못될까 봐 얼마나 마음을 졸였던지. 너 수척해진 것만 봐도 알겠다. 나 그냥 안 넘어가. 아무리 형수라도 똑같이 이 수모 당하게 해줄 거야. 두고 봐. 어쩌게? 아, 왜 그래? 갑자기 너무 많이 먹었나? 아, 배가. 배가 왜? 우리 호빵이 나오려는 거 아니야? 아직 예정일 좀 남았는데. 아, 배가 너무 아파. 병원 가야 할 것 같아. 알겠어. 나한테 기대. 얼른 병원 가자.
잠시 뒤. 아니, 어떻게 몸이 이 지경이 되도록 참고 있으셨어요? 병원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아이도 위험할 뻔했어요. 남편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아내분을 이 지경이 되도록 방치해요. 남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요? 성효린 선생 아시죠? 성효린? 내 대학 후배 성효린이요? 네. 그 사람이 제 형수님인데 제 와이프를 자기 가정부, 아니지, 노예 부리듯 부려서 와이프 몸이 이 지경이 된 거예요. 저희가 사정이 있어서 와이프가 며칠 그 집에 있었거든요. 말도 안 돼. 산부인과 의사라는 애가 어떻게 임산부를 이 지경이 되도록. 음식 섭취도 거의 못한 것 같은데요. 네, 그 집에 먹을 게 거의 없어서 너무 어지러워 식탁에 있는 빵 하나 먹었다가 그 여자가 경찰까지 부르고. 뭐, 경찰이요? 와, 그거 사람 아니네. 학교 다닐 때부터 이상하더니 의사 자격이 없잖아. 아, 우선 잘 알았어요. 환자분은 아이 출산할 때까지 입원해서 영양 섭취 좀 하시고요. 남편분은 옆에서 잘 좀 챙겨주세요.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을 거예요. 네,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한 달 뒤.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아이 낳고 나니 날아갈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도 건강하고 산모도 건강하고. 처음 병원 오셨을 땐 걱정 많이 했는데 건강하게 출산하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뭘요. 남편분이 진짜 지극정성으로 아내 돌봐주시던데요. 감동했어요. 아참, 제가 기분 좋은 소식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선생님? 사이코 내 대학 후배 성효린 말이에요. 아, 형님이요? 네. 걔 병원 지금 문 닫게 생겼대요. 어머, 왜요? 아니, 사실 우리 의사들 사이에서도 걔가 평판이 꽤 안 좋았거든. 환자들 막대하고 돈만 밝혀서 의사 망신시킨다고. 그런데 그 병원 드나들던 산모들도 그걸 느꼈나 보지. 의사 사이코라고 그 병원은 가지 말라고 그 지역 엄마들 커뮤니티에 난리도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환자 발길이 뚝 끊겼다지 뭐예요. 그 병원 개원할 때 돈도 꽤 들어갔다고 하던데.
맞아요. 은행에서 대출 엄청 많이 받았다고 하던데. 그런데 진짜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그런 일 당해도 싸요, 그 여자는. 그러게요. 다들 그런 반응이에요. 의사들 게시판에도 안 됐다는 글은 하나도 없고 고소하다, 자업자득이다, 의사 자격 박탈시켰으면 좋겠다 같은 글들만 올라오더라고요. 평소에 얼마나 이상한 짓을 많이 하고 다녔으면. 매일 산모들 징징거리는 소리 듣기 싫다고 집에서도 얼마나 히스테리였는데요. 이번에 아주 벌 제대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김수정 산모도 임신 중 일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풀어요. 그게 정신건강에도 좋으니까. 아셨죠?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한 달 뒤. 동서, 나 돈 좀 빌려줘. 네? 아니, 다짜고짜 집에 쳐들어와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병원 망하게 생겼어. 돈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진짜. 옆편네들이 무슨 말들이 그렇게 많은지. 하여튼 서방님 사업 날개 달았다면서 10억만 빌려줘. 급한 거 메꾸고 금방 갚을게. 형님, 10억이 누구 애 이름이에요? 그런 큰돈이 갑자기 어디에 있다고. 그리고 저희한테 돈 맡겨놨어요? 왜 저희가 형님한테 돈을 빌려줘야 하죠? 동서, 나한테 신세 진 거 잊었어? 서방님 힘들 때 동서 우리 집에서 재워주고 먹여주고 했잖아. 그 은혜 잊었어? 은혜요? 하, 기막혀. 그리고 먹여줘요? 아니, 빵 한 조각 먹었다고 경찰 부른 거 잊었니? 진짜 이 여자가 보자 보자 하니까. 야, 성인이면 각자 일은 각자가 알아서 해야지. 어디 동생한테 손을 벌려? 죽든 살든 난 모르겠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동서, 진짜 1억이야? 아, 돈이 필요하면 우리 집에 와서 일이라도 하던가. 우리 집 커튼도 빨아야 하고 이불 빨래도 해야 하고 화장실 청소도 해야 하는데. 어때? 한번 해보겠어? 뭐? 세상에 노력 없는 대가는 없다고 누가 얘기했나? 당신이 누구보다 잘 알 텐데. 이게 진짜 터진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막 지껄이네? 이거 안 나? 야, 아이, 내 머리 이거 놓으라고! 그러니까 왜 입을 함부로 놀려? 왜 내 성질을 긁냐고!
이거 놔요! 놓으라고! 아파요! 나쁜 년! 콱! 그냥 한 번만 더 입 잘못 놀려봐라. 치, 돈 빌리러 온 주제에 이게 어디서 내 머리채를 잡아? 너 잘 걸렸다. 경찰서죠? 네, 여기 폭행죄로 신고할 사람이 있어서요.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뭘 했다고 경찰에 신고를 해? 네가 뭘 한지 모르겠니? 야, 내 머리카락이 이만큼 빠졌어. 네가 쥐고 흔들어서 나 목도 빠질 뻔했다고. 머리야. 꼴값 떨고 있네. 그러니까 왜 거들먹거리며 잘난 척이야. 퇴퇴퇴, 됐어. 너까지 년한테 돈 안 빌려. 그래, 나도 너한테 돈 빌려줄 생각 눈꽃만큼도 없었어. 하지만 네가 나 때린 죗값은 받아야지. 뭐? 왜? 또 때리게? 어디 또 때려봐. 자, 또 내 머리채 잡아봐. 김수정 씨 되십니까? 신고받고 왔는데요. 네, 이 여자가 내 머리채를 잡고 쥐고 흔들고 때리고 무서워 죽겠어요. 목숨의 위협을 받았다고요. 얼른 체포해주세요. 아니에요. 저 여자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저기 거실 CCTV 보이지? 그거 증거로 제출할 거야. 하여간 거지 같은 것들은 집에 들이면 안 되는 건데. 뭐? 이게 진짜! 너 뭐라고 그랬어? 거지? 이거 보세요. 보셨죠? 지금 저 여자가 저 때린 거. 성유린 씨, 왜 이러십니까? 물러서세요. 아이씨, 이거 놔요. 저 여자가 내 화를 계속 돋우잖아요. 진정하시고 서로 같이 가시죠. 놔! 이거 놓으라고! 한 달 뒤. 형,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지? 그래, 내가 너 볼 면목이 없다. 재수 씨한테도 너무 미안하네요. 아니에요, 아주버님. 일이 이렇게 돼서 유감이에요. 그 여자가 원래 개팍한지는 알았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들한테 이 정도로까지 할지는 몰랐네요. 우리도 웬만하면 합의하려고 했는데 너무 괘씸해서 합의 안 했어. 실형 나왔지? 6개월. 이혼 절차도 곧 마무리될 거야. 나도 이제 그 미저리 같은 여자랑 안녕이다.
축하해야 한다고 해야 하나? 그렇다고 해야 하나? 너랑 재수씨 힘들 때 내가 옆에 없어서 미안하다. 하필 그때 미국에 연수가 있는 바람에. 괜찮아. 형한테는 전혀 섭섭한 거 없어. 그런데 앞으로 어떡할 생각이야? 미국으로 몇 년 가 있으려고. 거기 병원에서 연락이 와서. 그래, 형. 머리도 식히고 새 출발하려면 외국도 괜찮겠다. 어쩌면 그 여자 때문에 내 인생 조질 뻔한 거 니네가 구제해준 건지도 모르겠다. 1년 뒤. 검사 결과 크게 나쁜 건 없고요. 이제 둘째 가지셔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기는 잘 크고 있죠? 그럼요. 덕분에 무럭무럭 잘 크고 있어요. 아참, 형님 소식은 들었어요? 저희 아주버님이랑 이혼했어요. 이젠 형님도 아니죠. 그렇구나. 하기야, 그 여자 실체를 알면 누구든 같이 살 수가 없겠죠. 지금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시죠? 네. 어디서 또 산모들 욕하며 의사하고 있겠죠. 아니에요. 어디 월급 이사로 일하다가 의사 사고 내서 그만두고 의사협회에서도 제명되고 의사 일 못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요? 그렇게 환자를 무시하고 등한시하더니 자업자득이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의사 자격 없어요, 그 여자. 들리는 소문에는 어디 지방 산후조리원에서 실장을 한다고 하기도 하고 누구는 또 청소일 한다고 하기도 하고 어쨌든 완전 망했나 보더라고요. 아, 정말요? 야, 천하의 성효린이 꼴 좋네요. 그 이상한 성격 안 고치는 한 그 여잔 어디든 제 밥벌이 못하고 살 거예요. 말해 뭐해요. 힘들었지만 그 여자랑 인연 끊긴 걸 감사하며 사세요. 네, 정말 그래야겠네요. 그 후 악몽 같은 시간을 견디고 낳은 우리 호빵이는 다행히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둘째를 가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남편은 순환 중인 사업으로 늘 바쁘게 지내고 있고 아주버님은 미국에서 아주 잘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집안에 이상하고 괴팍한 여자 하나 사라지니 일상이 이렇게 평화롭네요.